쪼다리.
묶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
상컨대 상컨대.
이게 뭔 애들야?
아, 삐뽀까지. 아, 씨발.
한대.
스나 빠짐 스나 빠짐.
아다리 족같네.
A 가는 중.
4호도인가? 4호도 P80.
사와도.
철컨 사이 스나의 니은자의 쓰리깡. A 셋이야 지금.
2에 1벽.
A둘 지금 A둘 이제 A둘.
1문 빼고 1문에서 A로.
나 P20이야. 삐클리어.
일단 클리어 나왔고 B 클리어 나왔고 앞창 B둘 지금
아, 이 새끼 근데 씨발.
앞창.
B둘 A둘.
가겠다.
또 헤드야?
앞창 다운.
아, 불안데. 쇼도바 조심. 나이스.
나이스. 점프 안 돼.
한 명 더 조심. 머리 따라온 거 조심.
A는 따라올 거면 가깝고 B는 1기였어. 1기 낚시 조심해. 사기.
4기, 4기. 나이스. 서려야 되겠다, 이거.
나이스.
10초. 바로 1문이겠다.
중통합. 이겼다.
오, 기사고.
2기.
나이스.
나이스.
개새끼.